34, 34번 시작합니다. Researchers, 연구원들은 are working on a project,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That ask coastal towns. 일단 that절이 여기부터 이렇게 끝까지 묶입니다. 그 다음에 ask가 이렇게 나오고요. coastal towns, 얘가 이제 간목이 돼. 그 다음에 이 how절이 직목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 ask가 사형식 동사거든. 간목에게 직목을 묻다야. Coastal towns, 해안가 마을들에게 how절을 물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야. 해안가 마을들에게 how they are preparing for rising sea levels. Rising, 상승하는 sea level, 해수면, 즉 해수면 상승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의주동이지? 의주동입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대. Some towns, 어떤 마을들은 have a risk assessment, 위험 평가를 하고 어떤 마을들은 even have a plan, 심지어 계획을 가지고 있대. But 하지만 it is a rare town that is actually carrying out a plan. 계획을 실행하고 실제로 실행하고 있는 마을은 바로 드문 마을이다. 이게 봐봐. 이게 it that 강조 구문이거든? It that 강조 구문이야. 실제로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것은 rare town이래. 드문 마을들이래. 그 얘기는 뭐야? 실제로 계획을 실행하고 있는 마을은 거의 드물다. 이 얘기야, 지금. 알겠지? 그리고 it that 강조 구문이라는 거. 자, one reason. Reason 뒤에 why는 보통 생략하거든. 한 가지 이유. Why we've failed to act on climate change까지 이렇게 묶이는 거야. 그럼 one reason이 주어가 될 것이고요. is가 동사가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가 기후 변화에, 이게 act on이 뭐뭐에 대처하다잖아. 우리가 기후 변화에 대처하는데 실패하는 한 가지 이유는 is입니다. The common belief. 일반적인 믿음 때문입니다. That. 자, 일단 that이 나왔어. Belief 뒤에 that. 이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여. 그 다음에 that은 뒤가 완전하면 접속사야. 뒷문장이 완전하면 접속사입니다. 근데 앞에 이렇게 추상명사가 있으니까 동격의 접속사가 되겠지? That절이라는 믿음, 뭐뭐라는, 뭐뭐인 명사 이렇게 돼. 그 기후변화가 is far away, 멀리 떨어져 있다고. In time and space, 시간 공간적으로 기후변화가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일반적인 믿음 때문이다. 즉 뭐야? 기후변화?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어? 기후변화? 우리 때는 별 문제 없을 거야. 아, 저 먼 나라 얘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지. For decades, 수십 년 동안 기후변화는 was a prediction, 예측이었다. 미래에 대한 예측이었다. So, 그래서 과학자들은 talked about it 그 기후변화를 in the future tense. 미래 시제로만 얘기를 했대. 그 얘기는 뭐야? 그냥 앞으로 일어날 일인 거지 기후변화가 현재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야. 과학자들조차도. This became a habit. 이것이 습관이 되었대. So that 그래서 even today, 심지어 오늘날조차도 많은 과학자들이 still use the future tense. 미래 시제를 사용하고 있대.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 접속사입니다. 비록 we know that 우리가 that절을 알고 있을지라도 that a climate crisis is ongoing. 기후 위기가 진행 중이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미래 시제로만 얘기한다고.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착각한다는 얘기지. 과학자들은 also 또한 often 종종 focus on regions. 종종 초점을 맞춥니다. 지역들에만. 어떤 지역들? Most affected. 가장 영향을 받는, 수동의 PP야. 뭐에 의해서? 그 기후 위기에 의해서 가장 영향을 받는 지역들에만 초점을 맞춘대. Such as 가령 방글라데시나 서남극 빙상처럼 기후 위기에 아주 직접적인 그 영향이 확 드러나는 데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근데 콤마 which. 그런데 which 얘가 지금 선행사. 그런데 그 지역들은 관계대명사 콤마 뒤에 that은 앙돼요. <laughs> 알았지? 그런데 그 지역들은 대부분의 미국인들에게 그 지역들은, 그래서 이제 동사가 are가 나온 거야. 왜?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요 선행사한테 수일치하거든. 얘가 지금 regions가 뭐야? 복수지? 그래서 지금 are가 이렇게 나온 거야. 수일치. 아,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동사는 선행사한테 맞춰줍니다. 그래서 regions are인 거야. 대다수의 미국인들에게 그 지역들은 are physically remote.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뭐야? 체감을 못 한다는 거야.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뭐야? 먼 나라 얘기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 기후변화, 기후위기라는 건 니들 얘기다. 지금 현재 얘기다. 남의 얘기, 먼 미래 얘기처럼 하지 말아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지금 너희들에게 닥칠 위기이다. 닥치고 있는 위기이다. 현재 상황이다. 맞아.